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리는 픽업 차량 중 아마 가장 저렴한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와일드 등급 차량입니다. 현재 이천십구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상태인데요. 아쉽지만 조수석 펜더에 단순 교환 하나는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금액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놀라실 것 같은데요. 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픽업 차량, 외관부터 실내 모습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출시 당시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출고되었었는데요. 해당 차량은 그랜드 화이트, 흰색 바디의 예쁜 모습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렉스턴 스포츠와도 굉장히 적합한 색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본넷부터 범퍼까지 큰 스크래치 없이 관리 굉장히 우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크롬 그릴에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도 적격인 픽업트럭 차량인데요. 옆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까지 투명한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 펜더부터 앞도어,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 큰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관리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현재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십칠 인치 휠에는 주차 스크래치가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장면부터 사이드 리피터까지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 여러분들께 육안상으로 확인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 부분을 보시면 패션 roof rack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있기 때문에 차체 높은 픽업트럭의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들께서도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옵션 모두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뒤쪽을 보시면 완탑 적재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반탑 그리고 엣지탑이 조금 세련된 외관 상태이긴 해도 완탑 차량만큼 효율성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큰 적재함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슬라이딩 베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트렁크 도어에 방해받지 않으시고도 이렇게 펼쳐서 짐을 적재하신 후에 밀어 넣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적재 방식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아쉽지만 슬라이딩 베드에 약간의 녹이 슬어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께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슬라이딩 베드를 제거했을 때 차량의 본질적인 적재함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강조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도어에는 알루미늄 깔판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여기저기 차량에 신경 써놓은 흔적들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양문형 개방을 통해서 윗도어부터 아랫도어까지 닫아주시면 굉장히 실용도 높은 픽업트럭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짐 적재하실 때 정말 편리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반대편 외관 상태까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 체크 도와드릴게요. 차량 내부에 탑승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옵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와일드는 역시 하이 트림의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숙하게 걸리는 시동 소리까지 확인했고요. 현재 실주행거리 십만 팔백칠십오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에는 경고등 사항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스티어링 휠 모습까지 비교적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평균 연비부터 시속까지 모두 표기되는 모습입니다. 차체가 큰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항시 작동되는 후방 카메라까지 전 차주분께서 설치해 놓으셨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센터 fascia에는 아틀란 내비게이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부터 블루투스까지 모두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어컨 공조장치는 물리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틀자마자 시원해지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삼 단계씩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작동 상태 모두 완벽하게 되고 있고요. 아쉽지만 이 버튼에 약간의 손상된 부분은 여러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양쪽으로 시가잭 이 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유에스비와 억스 슬롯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모습을 보시면 내장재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으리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상태이고요. 해당 차량 현재 사륜구동의 차량이다 보니까 이륜, 사륜구동까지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컵홀더 이 구의 수납 공간과 함께 armrest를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함 모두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조수석 시트는 이렇게 커버를 사용해서 이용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하고요. 스티치에 이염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을 정도로 깔끔한 시트 상태입니다. 도어 트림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대시보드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관리 상태입니다. 하이패스 기기와 함께 현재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해당 차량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루프 작동 반경이 넓진 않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레일에 걸리는 부분 없이 열리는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비춰 보여드렸고요. Sunshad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개폐해 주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한데요. 이 열석까지 이렇게 생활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차량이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으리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관리 상태, 여러분들께 정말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사백칠십만 원에 활용도 만점 완탑 렉스턴 스포츠 차량을 만나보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조용한 중고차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쌍용 렉스턴 스포츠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완탑 적재함의 활용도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썬루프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의사항 모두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